지금부터 올릴 영상은 SKT가 담원 2세트 마지막에 이제 그 바론을 뺏기고 한타 대패를 하면서 경기가 한 방에 끝냈는데, 그게 왜 그랬는지 제가 일전에도 실험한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랑 같은 상황이 나왔는데 같은 실수를 SKT가 분명히 했고 담원이 그걸 잘 노렸던 장면이 있고, 그거 플러스 알파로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어가지고 영상을 짧게 따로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자, 어떤 장면이었냐면, 자, 여기 이제 바론 둥지에 제어ward가 SKT가 있는 상태였어요. 그리고 거기에 망원렌즈인가가 담원께 박혔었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쪽 바론 앞은 이 망원렌즈의 컨트롤된 핑와 때문에 안을 볼 수가 없었어요. 여기서 바론을 친다 하더라도. 근데 이 상황에서 어떤 실수를 SKT가 결국 한 거냐면 이 핑와를, 이 와드를 지웠습니다. 그러면 치는 와중에 카르마의 위치가 고정이 되고요. 여기서 카르마가 친 것 때문에 남겨졌던 시야는 즉각적으로 사라지는 게 아니라 3초에서 4초가량 유지가 돼요. 이거는 제가 일전에도 유튜브에 공략 영상 올렸던 건데, 그것 때문에 결국 SKT의 본대가 와드를 지우고 바론을 치우는 게 아니라 이 지역에서 여기 지금 카르마가 서 있는 위치에서 낚시를 하려고 시야를 가지고 뭔가 시도를 하려는다는 걸 담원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즉 만약에 이 와드를 안 쳤으면 바론 버스트인지 이쪽에 숨어서 낚시를 하려고 하는 건지 알 방법이 없었어요. 이게 SKT의 실수. 제어 와드, 부시 등을 활용을 해서 상대의 와드를 지우거나 상대 챔피언을 칠 때는 반드시 이런 시야 공유를 의심이 아니라 시야 공유가 된다라는 시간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된다. 종전에도 그리핀전에서 타잔이 점멸고치로 이제 잡는 장면에서 제가 그걸 이야기를 했었는데, 여전히 그런 실수가 SKT도 나왔고, 사실 오늘 뒷경기에 있었던 샌드박스 조커도 그 실수를 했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이거 절대 나오면 안 돼요, 이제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떤 상황이었냐? 같은 상황에서 여기 핑와와 레넥톤이 위치를 여기 잡음으로써 상대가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보려고 했었거든요, 칸이. 그러니까 칸은 여기를 봤었고 나머지 SKT 선수들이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문제는 뭐냐? 이 부시 안에선 아래 부시로 들어오는 이 부시를 여기서 벽을 이렇게 짧게 끼고 들어오는 친구를 볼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보세요.
여기 뭐 핑와가 있든 레넥톤 본체가 있었던 거랑 상관없이 카르마가 지금 이 부시, 이 아래쪽에 있는 부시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여기선 볼 수가 없어요. 시야가 꺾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려면 나와야 됩니다. 여기로. 보세요. 카르마는 계속 같은 위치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보이죠? 지금은 부시 밖으로 제가 나왔기 때문에 보이죠? 지금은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부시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절묘하게 시야 자체가 안 닿아서 이 안으로 진입하는 걸 볼 수가 없습니다. 결국 SKT는 두 가지 실수를 했었던 거였죠. 첫째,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와드를 안 치웠으면 모르겠는데 쳤다라는 거. 두 번째, 이 부시의 시야를 잡고 있으면 이 부시를 끼고 아래 부시를 끼고 들어오는 적이 온다는 걸 안다고 착각을 했던 거. 이 두 가지 때문에 결국 게임이 터졌습니다. 이런 사소한 것들이 되게 별거 아닐 수 있지만 결정적인 상황에선 결국 승부를 가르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은 피드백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 뭐 굳이 프로팀에게 뭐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프로팀들이 뭐 아예 모른다고 확정을 지을 수도 없고 그냥 순간적인 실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같은 패턴으로 경기를 패배를 하는 건 굉장히 좀 치명적인 거기 때문에 어떤 LCK 팀이든 오늘 SKT나 샌드박스가 아니더라도 어떤 LCK 팀이든 이런 건 안 나왔으면 좋겠고, 그래서 여러분도 좀 기왕이면 커뮤니티 같은 데 많이 퍼다 나르면서 누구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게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외에 따로 설명할 게 있는 거 아니니까 영상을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 네트워크 관련 문제가 있는 관계로 오늘 있었던 경기 리뷰는 유튜브에 오늘 바로 안 올라가고 아마 내일 생방송을 할 것 같으니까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위.